피디님 또 얼굴 크게 찍으시네.
아니, 변호사님, 저 얼굴 크게 찍은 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?
알겠습니다.
아니, 최근에 피의자가 경찰 총격에 사망해서 이게 과잉 진압이 아니냐.
음. 아, 예.
경찰 폭행 잘하시는 우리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, 이 사건?
아, 저는 이 사건은 경찰 편입니다. 왜냐하면 사실 흉기를 들고 있는 피해자가 사망을 하셨죠. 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칼을 막 휘두르고 있어요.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경찰이 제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적법 절차 다 지켰어요. 테이저건 사용하고 공포탄 사용하고, 그리고 나서도 흉기를 막 찌르고 있으니까 이제 실탄을 발포했다가 이제 사망까지 이른 그런 사건이죠.
근데 이걸 과잉 진압이라고 생각을 한다고요?
저는 이게 그래서 정당방위로 인정이 안 되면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경찰관 직무집행법이라고 있어요. 경찰이 흉기 사용을 명확하게 규정해놓은 법도 있고 그다음 규칙이 있는데 그 절차에 이 경찰관은 다 따랐어요. 물론 돌아가신 피해자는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본인이 먼저 범죄를 저질렀잖아요. 이런 경우까지 경찰관을 형사처벌해버리면 이거 경찰이 업무할 맛 나겠습니까? 이런 경우는 명확하게 법에서 보호를 해줘야 되고, 오히려 이 경찰관을 심리치료도 해주고 국가유공자 또는 뭐 보훈 대상자로 인정까지 해줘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